와.
인간 새들의 자유에 도전하다. 인간이 새들의 자유에 도전했대. 이거 봐, 민찬아. 사람들이 새들을 보면서 어, 우리도 저렇게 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의문을 품은 거야. 그래서 비행기가 만들어지게 됐대. 날개를 갖고 바람을 이용해서 그래서
천구백십구 년에 이 대서양 횡단에 성공을 해요. 그럼 대서양의 폭이 얼마냐면 약 삼천 킬로미터가 되는데, 이걸 천구백십구 년에 영국의 임콕이라는 사람이 대서양 횡단에 성공을 하고 매년 두 명, 세 명 대서양 횡단하는 사람.
아, 저기 있네. 여기도 비행기 있어.
어디 위에 어디?
여기도 비행기
어, 맞네.
이쪽도 가봐.
엄청 많어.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디서 오셨어요?
노원이요.
노원에서 왔어요?
네, 네.
사랑스러운 아들이랑 같이 왔어요?
아니, 개구쟁이 아들.
개구쟁이 아들 어디 있지?
네. 저 있지.
너 민찬아 여기서 계속 기다릴 거야?
하나, 둘, 셋!
어. 어. 아, 이렇게 운전하는 거야? 우리 어디로, 우리 어디로 여행 가는 거야? 다 됐어. 이제 안전벨트 푸는 거야. 어, 점프했어. 점프. 어?
얘를 봐야 되니까 이쪽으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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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아, 이렇게, 이렇게 도는 거. 어, 이쪽에 있으라고? 어, X다, X. 어.
위험한 거가 있으면 좋겠어.
아, 위험한 거가 있다는 소리야?
다 왔어?
어, 다 왔어.
아빠 봐봐.
어?
그러면 이 망치랑 이거랑 칼이랑
어. 어. 어.
먹고 있어.
먹고 있어? 어. 우리가 비행기 타고 어디?
다 먹었습니다.
다 먹.